마치 그 인사검증관리단하고 과거 민정수석실하고 1대1로 등치되는 기관으로 설명하는 부분은 이건 굉장히 잘못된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언론에서 이런 거 왜 안 짚어주는지 모르겠어요.
인사혁신처가 그걸 법무부 인사관리단에 위임할 수 있다는 규정은 없어.
어디에도 없습니다. 네.
어디에도 없어.
고등학교 때 날라리들도 동훈이에게 함부로 못했다. 이게 <laughs> 인생지사 세웅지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볼 때면 사람 일을 한 치 앞도 알 수 없다는 걸 다시금 느끼게 된다.
동훈이.
다큐멘터리 시작하는 것 같죠. 탁월한 수사 실력으로 재계의 저승사자 최고의 칼잡이라 불리며 승승장구하던 그에게 감당하기 힘든 처분이었을 터. <laughs> 이게 한 문장 끝이야. <laughs> 진짜 모든 단어 하나하나를 굉장히 신경 썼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특히나 재밌는 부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40대 주부 김모 씨요?
아, 맞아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나는 너무 놀랐어. 그는 이제 강남 엘리트란 이미지가 강한 인물이래요. 그러면서 인터뷰를 어떤 사람한테 했냐면 서초구 잠원동 토박이로 경원중 출신이라는 40대 주부 김모 씨에 따르면
와, 나 이렇게 멘트 따는 거는 진짜 간만에 본다.
당시 한동훈을 모르는 이가 없었고 키가 크고 얼굴이 작고 하얗고 눈에 띄는데 공부도 잘하니까 여자한테 인기 많고 남자애들 사이에서 평이 좋고 반장을 도맡아 했으며 선생님들이 좋아해서 날라리들도 동훈이한테 함부로 못했다.
아이고 난리 났네.
우후!
댓글에 좀 있으면 알에서 태어나겠다. <laughs>
100번을 양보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봐.
응.
야, 이거를 제목으로 뽑냐? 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대단하잖아요.
날라리들도 동훈이에게 함부로 못했다.
아무리 신동아 월간지 특성상 뭐 이 월간지들은 이게 기사 길거든요. 그래서 약간 초를 치기도 하고 약간 표현상으로 약간 오버도 하고 이럽니다.
응. 응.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게 뭐야.
응.
보수 진보 성향을 벗어나서 다 똑같은 얘기가 있어요.
응.
아, 이건 너무 세게 빠네.
진짜 너무해. 그리고 나는 여기서 진짜 좀 약간 귀에 거슬렸던 부분이 있는데 저 구블리라는 구자원 기자님이 뭐라고 하냐면 한국이 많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성장했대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옛날에는 가난 마케팅이 먹히고 막 가난한 사람이 이렇게 성장했다는 거에 국민들이 반응을 했다면 이제는 좋은 집에서 자라서 잘 배워서 이렇게 잘 성장한 이런 사람들한테 매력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선진국적 마인드라는 거예요.
선진국에서는 한동훈 장관 같은 사람을 좋아한다.
그치. 잘 배워서 능력도 있고 스타일도 좋대요.
아.
중앙일보에 장세정 논설위원이라고 오늘 칼럼을 썼는데
응.
네.
칼럼 제목이 미묘한 시점 정권 구원투수로 뜰까? 요 중간쯤에 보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카드는 절제된 언행과 치밀한 일처리로 호평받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일 듯하다. 공교롭게도 이제부터 한동훈의 시간이다. 대중성을 갖춘 한 장관이 민감하고 중요한 사안들을 깔끔하고 처리해 윤 정부에 대한 긍정적 여론으로 이어질지가 관전 포인트다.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 취임한 지, 윤석열 대통령 취임한 지 100일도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한동훈 장관의 <laughs> 시간이 왔다. <laughs> 야, 이게 지금 재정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예컨대 한동훈 장관하고 누군가가 이렇게 마주서서 의원 중 누군가가 마주서서 질의응답을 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논리에 말려버리고 오히려 좀 허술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러니까 지난번 한동훈 장관 그 장관 인사청문회 때 그런 모습이 일정 부분 연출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다시 연출된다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아주 뼈아플 수밖에 없거든요.
그걸 기대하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대정부질문 시작이 됐고.
그렇죠.
야, 재밌는 얘기 많이 나왔더만요.
재밌어?
어? 아,
재밌었어?
재밌어?
재밌던데?
전체적인 느낌은 자꾸 네 생각이 나더라고.
나요?
네가 하던 얘기 중에 이래서 네가 법 배운 새끼들을 싫어한다는 말이 자꾸 떠오르는 거야. 자꾸 말 갖다 붙이고.
아니, 그러니까 저 그 발언 좀 정정하고 싶어요. 법 배운 새끼들이라 그러면 범위가 너무 넓어지고요. 법으로 먹고 사는 인간들을 싫어해요, 내가. <laughs> 네.
근데 어제 대정부질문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소모적이고 하나만한 이야기들이고 사실관계나 정부나 여권 입장에서 하고자 하는 무언가 의지가 있다면 이게 앞뒤가 맞게끔 뭔가 세팅이 돼 있어야 되는데 야당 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게 앞뒤가 안 맞아요.
네. 맞아, 맞아. 그렇죠.
그리고 또 사실관계가 안 맞아요.
음.
그냥 잘못 오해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자기들 편의대로 그냥 기존에 있던 법조문이나 이런 것들을 해석해버린 건지 이런 부분들이 뭔가 이렇게 말하는 화술이나 아니면 서 있는 태도나 이런 걸로 묘하게 평가돼가지고 특히 전 법무부 장관과 현 법무부 장관의 대치는 그런 식으로 언론에서 표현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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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했던 그 얘기들의 사실관계를 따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마치 그 인사검증관리단하고 과거 민정수석실하고 1대1로 등치되는 기관으로 설명하는 부분은
음.
과거에 민정수석실이 인사혁신처에서 위임받아서 인사검증을 할 때도 똑같은 규정에 따라서 진행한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굉장히 잘못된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언론에서 이런 거 왜 안 짚어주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내가 아까 말한 법 배운 사람들, 나는 새끼들이라는 표현은 차마 못 쓰겠다. 법 배운 사람들이 싫다라는 네 얘기가 생각난 게 그런 부분들이었던 거야.
법 배운 새끼들.
그러니까 조문 한두 개 가져다가 이 법조문하고 저 법조문하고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랑 저거랑 등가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일반적인 국민 상식에 봤었을 때는 분명히 다른 건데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예.
이게 뭐가 다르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본인이 지금 법무부 장관이 사실상 인사를 거의 700명 넘게 다 해버렸고 그 700명 넘게 다 해버린 부분에 있어서도 나오는 부분들이 다 우리도 언론을 통해서 봤던 게 하다못해 보수적인 언론에조차도 윤석열 현재 대통령 당시 검찰총장과 가까운 사람, 검사 시절에 인연을 맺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다 승진 배치가 됐다라는 지적을 했는데 거기서 대놓고 그 어느 때보다 철저하게 객관적으로 인사검증을 해서 검찰 내에서도 불만이 없다라고 막 얘기를 해버리면 보고 있으면서 아, 저게 <laughs> 아까 현진 말 맞다나 본인이 바라보는 세계관이 있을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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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슨 소리야.
그리고 본인이 바라보는 세계관 내에 정의관념에 맞을 수 있지. 그리고 본인이 끌어다 쓴 법조문 내에서는 법과 원칙이 어긋나지 않을 수 있지. 근데 그냥 통상적인 일반인들이 봤었을 때는 저렇게 바락바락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사실 웃어가면서 대정부 질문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 지금 현재 권력을 잡고 있는 정부에 대해서 야권에서 의문점을 제기하고 물어보는 거에서 대한 자세는 전혀 아니었던 거죠.
네.
그냥 완전히 그냥 동문서답 계속 하고 있는. 그러니까 원론적인 얘기로 답하는 거죠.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보면 저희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아무런 문제 없이 내부에서도 불만이 없습니다. 계속 그냥 똑같은 대답만 흘러나오니까 녹음기 축음기 마냥 진짜 뭐 하는 건가 싶더라고.
어차피 인사검증이라고 하는 게 대통령자 인사권자인데 그거는 위임받아서도 할 수 있는 거고 위임받는 게 민정수석실에서 하는 거나 법무부에서 하는 거나 뭐가 다르냐 이래버리면
그러니까 그 말도 앞뒤도 하나도 안 맞고 그리고 사실 모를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네.
그 차이를 모를까? 그리고 항상 얘기하잖아요. 역지사지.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봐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그러니까 예컨대 문재인 정권 시절에 검찰 요직에 계속 있었고 그때 또 계속해서 출세가도를 달리고 그때 좋은 평가를 받고 소위 말하는 언론에서 말하는 좌천당해가지고 어디 가 있고 이런 일이 아니었다면 이 사람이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건가? 좋았던 검사 시절에 막 수사권을 막
휘둘러가지고
자기 어떤 위상을 막 높이고 있던 그 시절에도 지금처럼 판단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나 지금이나 법조항 조문은 달라진 게 아닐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설명을 하려면 사실은 지금 이 윤석열 정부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그 대표적인 화술이 있거든요. 지난 정부에서는 의원님이 민정수석실에 계실 때는 의원님이 법무부 장관일 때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들 그렇게 엉킬 수 있다고 봐요. 엉킬 수 있다고 보고 그렇게 뭐 약간의 좀 반사 뭐 이런 느낌으로 지금 이 시점에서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자기가 얘기한 게 인사검증관리단이라는 게 이러이러한 것이다. 법적인 어떤 근거가 이렇게 있다라고 설명한다면 그거 제대로 설명해야지.
그렇지. 제대로 맞는 말을 해야지. 거기에 대해서.
없거든. 정부조직법 안 만든 상태에서 시행령으로 후뚜룩 돌려가지고 만들었다는 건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에 민정수석실은 대통령실에 있는 수석실이에요. 대통령실은 어제 제가 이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대통령실이라고 부르지만 엄밀히 말하면 대통령 비서실이잖아요. 대통령의 참모들이 있는 곳이고 법적인 기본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대통령은 인사권자이기 때문에 그 인사에 대한 업무를 했던 겁니다. 근데 인사검증관리단이 그게 왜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인사혁신처가 언제 거기다가 위임을 했습니까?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게 한동훈 장관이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설명하면서 말은 더 잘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이것들이 난 너무 오해되고 있는 이 상황들을 언론에서 짚어주지 않는 게 난 너무 속이 상하더라.
이게 언론에서 짚기는 짚을 거야. 이제 한동훈 장관 달변의 비결은 왜 이 양반은 이렇게 말을 잘하는가?
뭐 또 파라꾼 나오는 거야? 아.
그렇지.
늘 뭐 한 번도 뭐 법정 싸움에서 져본 적이 없다는가.
아니 어제 저널리즘 띵 보니까 그분이 이제 좀 있으면 RS 태어나실 기세던데.
한역거세.
이야.
한동훈 장관 얘기는 이런 겁니다. 법무부에서 인사관리단 만드는 근거가 뭐냐. 정부조직법에는 분명히 이거를 위임할 수 없다. 위임 근거 규정이 없다라고 하니까 정부조직 따지면 인사혁신처에서 인사검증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고 인사혁신처에서 법무부에서 인사관리단에서 위임을 받은 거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렇지. 예.
근데 인사혁신처가 그걸 법무부의 인사관리단에 위임할 수 있다는 규정은 없어.
없어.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
어디에도 없어. 근데 얘기를 한 거지. 아니 위임이라고 하는 게 꼭 그렇게 근거 규정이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다. 업무가 안 되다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맡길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지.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이 아니 그거는 저기 정결 규정이 아니라 뭐라고 그러냐 그 뭐냐 위임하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랬죠? 어제 나온 용어가. 하여튼 그런 나도 기억이 잘 안 나는 용어들 갖고 전직과 현직 법무부 장관이 다투고 있으니까 보고 있으면서 아 그게 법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을 해보십시다. 대통령 인사관리인 거고 어쨌든 행정부하고 이게 법무부하고 이런 권한을 나누는 이유가 뭡니까? 왜 법무부라고 하는 데서 게다가 법무부 장관이 더군다나 검사를 이용해서 수사권을 가지고 있는 검사들을 이용을 해서 인사검증을 하게 되면 공무원들이 여러 번 지적한 것처럼 우리를 저런 사람들이 들여다본다고? 오씨 기분 나쁘면 뭐 이렇게 수사할 수도 있겠네?
위축되지. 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자꾸 법 규정 갖고 돌려서 얘기하니까
그렇지.
그렇죠.
우리 얘기나 마찬가지야. 오디포스 나온 건 똑같은 거야 사실은.
이게 그래도 우리 얘기는 웃기기라도 하고 재미나 있지.
재미없었어.
근데 문제는 어제 대정부 질문은 가장 심각한 건 이거라고 봐요. 형이나 형이야 이제 방송도 해야 되고 그거를 이걸 소스 삼아서 여기 어디 가서 말할 일이 있으니까 보기 싫고 이상해도 끝까지 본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 국민들은 어떻겠어? 보다가 뭔 소리야? 꺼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어떤 영향을 생각보다 못 미치는 거야. 아마 한동훈 장관도 그거 알고 있을걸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빙빙 돌려서 어렵게 말하고 막 비비 꽈서 얘기하면 대부분 국민들은 아마 신경도 안 쓸 거다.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지. 한 장관이 청문회에 불려 나와서 증인으로 나와서 얘기를 할 때는 국회의원들이 막 다그치고 그럴 때 그런 식으로 받아치면 국민들도 어우 뭐 시원하다.
네.
권력에 어떻게 맞서는 이미지였으니까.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가지고 있는 권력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하면 국민들에게 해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걱정하지 마시라. 무조건 우리는 그 전보다 객관적으로 투명한 시스템이다.
무조건 예전보다 예전 정부는 어땠느냐? 법적으로 문제 없다.